열심히 달렸고요. 보상 골드 투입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티아고 실바. 자, 두 번째 깔게요. 과연 제발. 아, 세징야라니. 모레노 재료 가겠습니다. 자, 보상팩 기대가 안 되거든요. 확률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레어 메가팩. 어, 오케이. 오케이! TOTY! TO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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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 CAM 로이스! 로이스! Let's go! 로이스! Tradable 로이스. 팔면 얼마야? 이십오만원! Let's go! 로이스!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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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번엔 아니었어. 야, 점레팩이. 야, 이 점레팩이. 어, 느리다. 아, 워크아웃 아니었어. 어, 아유. 아, 꽝. 네덜란드 씨에프 데파이 팔십사. 어? 바로 브라이언 만듭시다. 저 브라이언, come on. Composure는 좀 아쉬운데 composure 빼고는 다 갖췄네요. 야, 그래도 오늘, 예, 오늘 돈 벌었어요. 그래도 그래도 돈을 벌었어요. 그래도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아, 개꿀이죠? 우리 로이스는 팔아서 용돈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로이스도 좋긴 한데 약발 사성사성에 이제 낄 데가 없죠, 저희 팀에. 자, 지금부터는 후시 더빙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노래가 엄청 크게 들어가면서 이거를 못 쓰게 됐어요. 오디오 트랙은 지우고 더빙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육 player pick pack이 나왔습니다. 팔십육 이상인 카드 다섯 개 중에 하나를 뽑을 수 있는 에스비씨고요. 에스비씨 조건은 팔십사의 조건, 어, 조직력 오십, 그리고 Team of the Week inform 카드나 Team of the 어, Season So Far, TOTS So Far 카드 하나를 넣어야 되는 조건입니다. 저는 티아고 실바 구십오, 이번에 뽑았던 빨카 카드를 재료로 넣어가지고 여러가지 골카 재료들이랑 섞어가지고 만들게 됐습니다. 어, 비싼 재료를 넣은 만큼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뭐가 나오게 될까요? 사공이의 ea 아들로서 또 하나 좋은 거 뽑을 수 있을까요? 그러는 순간 Heung min Son Let's go! Let's go! Let's go! 송! 제가 손흥민까지 미쳤습니다, 진짜 여러분. 흥민이 형까지 뽑아버렸습니다, 진짜. 아, 정말. 흥민손, 손흥민. 간다. 손흥민. Nice one, Sonny. Nice one, Sonny. Nice one, Sonny. Have another one. 와, 정말 이번 장에 저는 정말 대박입니다. 흥민손, welcome to my club. 흥민손, 흥민손. Nice one, Sonny. Nice one, son. Nice one, Sonny. Let's start another one. Let's go, let's go, yeah, let's go. 정말 감사합니다. Let's go, let's go. <laughs> 우후, 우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다. <laughs> 자, 여러분들도 좋은 거 뽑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와우, 가야돼, 가야돼. 그럼 여러분들도 꼭 좋은 거 뽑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공가 Let's go.